안녕하십니까. 동행경매 이충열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KTX 둔내면 인근에 위치한 아주 특별한 업무용 시설을 보여드리러 왔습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대지가 무려 594평에 달하는 대형 부지입니다. 또한 현재 건물이 3동이나 있습니다. 2010년에 사용 승인되어 관리 상태도 양호한 상태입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현재 가격인데요. 감정가 6억 8천에서 현재 4번이나 유찰돼서 감정가 대비 24%인 1억 6천만 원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파격적인 가격대입니다. 넓은 마당과 독립된 건물 3채 구조 덕분에 활용 용도에 따라서는 어떤 분에게는 A급 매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매각기일은 2026년 3월 23일입니다. 본 매물의 가장 큰 특징은 첫째, 가격 경쟁력이 미쳤습니다. 현재 감정가 6억 8천에서 최저 1억 6천까지 떨어졌는데요. 주변의 실거래 사례를 봐도 이 정도 평수의 대지와 건물은 이 가격에 도저히 구할 수 없는 가격입니다. 추후 낙찰을 받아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 둘째, 토지 면적과 건물입니다. 토지 전체 면적이 무려 593평에 달합니다. 600평에 가까운 땅이 최저가 1억 6천만 원대라니 평균 가격이 27만 원꼴입니다. 대지인데 말입니다. 감정가의 토지 가치만 3억이 넘는데요. 지금 이 최저가는 토지 감정가의 절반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아울러 건물이 3채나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건물 자체가 주택으로 신고되어 있지 않고 사무실로 신고되어 있어서 주택 수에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대출도 원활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넷째, 우수한 입지입니다. 강원도라 그래서 깊은 산골이 아닙니다. 주변에 둔내역과 면사무소, 차량으로 모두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접근성이 좋아 서울 수도권에 오가기도 편리합니다. KTX를 통해서 1시간 거리, 영동고속도로를 통해서 2시간 정도의 수도권의 전원생활 별장으로도 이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마지막으로 권리 분석상 말소 기준 이후에 모든 권리는 소멸합니다. 현재 임차인이 아니라 소유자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매각기일은 2026년 3월 23일입니다. 네, 본 매물의 예상 낙찰가나 더 구체적인 사항은 아래 댓글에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경매대행 문의라든가 본 매물에 대해서 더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